지금 네 가지 구름이 눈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시선이 머무는 구름 하나를 골라주세요. 당신의 선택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은근히 드러내는 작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깊이 고민하지 말고 첫눈에 끌리는 구름을 편안히 선택해 보세요. A. 뭉게구름. 둥글둥글한 뭉게구름을 선택한 당신은 밝음과 희망 속에서 다시 힘을 얻는 사람입니다. 솜사탕처럼 풍성하게 피어오른 모습은 당신 마음속에 숨어있는 설렘과 기대를 닮아 있습니다. 작은 기쁨 하나에도 쉽게 웃음을 되찾고 그 웃음 속에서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얻습니다. 지금의 당신은 따뜻한 햇살 같은 긍정의 에너지를 통해 스스로를 회복하고 성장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삶이 때로 무겁게 느껴질 때에도 당신은 결국 다시 웃으며 밝은 쪽을 향해 걸어갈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B. 새털구름. 하늘에 길게 뻗은 새털구름을 선택한 당신은 자유와 이상을 향해 나아가고 싶은 사람입니다. 가볍게 흩어진 구름결처럼 당신은 얽매임보다는 자유로움을, 정체보다는 새로운 흐름을 더 원하고 있습니다. 낯선 길 앞에서도 두려움보다 설렘을 먼저 느끼며 변화 속에서 오히려 힘을 얻는 성향이죠. 지금의 당신은 머무르기보다는 움직이며 더 넓은 세상 속에서 자신을 확장하고 싶어 합니다. 작은 바람에도 방향을 틀 수 있는 구름처럼 당신의 마음도 유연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꿈꾸는 미래를 향해 가볍게 날아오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 양떼구름. 옹기종기 모여있는 양떼구름을 선택한 당신은 관계 속에서 따뜻함과 안정감을 찾는 사람입니다. 작은 구름들이 모여 큰 풍경을 이루듯 당신은 함께 어울리고 교류하는 순간에 가장 큰 위로와 에너지를 느낍니다. 혼자 있을 때보다 누군가와 함께할 때 더 단단해지고 빛나는 성향이죠. 지금의 당신은 외로움보다 연결을, 혼자만의 길보다 함께 걷는 길을 더 원하고 있습니다. 가족과의 대화, 친구와의 웃음, 동료와의 교감 속에서 당신은 다시 힘을 얻습니다. 그 속에서 회복하고 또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D. 기둥구름. 웅장하게 솟아오른 기둥구름을 선택한 당신은 성장과 도전을 통해 힘을 얻는 사람입니다. 하늘 끝까지 뻗어오른 구름처럼 당신은 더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고 싶어 합니다. 쉬운 길보다 험난한 길에서 스스로의 가능성을 시험하고 싶어 하죠. 그 과정에서 때로는 벅참과 두려움이 찾아올 수 있지만 당신은 멈추지 않고 끝내 그 길을 걸어냅니다. 도전 속에서 당신은 자신만의 단단함을 만들고 더 크게 성장하며 자신이 원하던 자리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당신 안에 숨은 힘은 기둥구름처럼 웅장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고른 구름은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지금 마음의 결을 보여주는 작은 상징입니다. 때로는 밝고 가볍게, 때로는 단단하고 높이 솟아오르며 우리의 마음은 늘 변화하고 흐릅니다. 오늘의 선택이 전해준 메시지를 잠시 마음에 담아두세요. 그 속에서 지금의 나를 이해하고 내일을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만난 구름처럼 당신의 하루에도 작은 쉼과 영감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